자, 봉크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봉크 상장가 이후에 하락으로 줬기 때문에 바닥권에서 많은 분들이 지금 봉크 물려서 고통스러워 하실 겁니다. 결국에는 제가 U자형 패턴이 들어올 것이다. Cup and 패턴 마음 들면서 크게 폭등 가능성이 있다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 상장가 이후에 이렇게 상승 못 주고 이렇게 하락을 주는 코인들은 대부분 이런 식으로 다 올라오기 때문이죠. 역사는 반복되기 때문입니다. 자, U자형 패턴인 W 패턴이 만들면서 지지받고 다시 retest까지 주는 모양새가 나오기 때문에 저점 바닥을 단단하게 다지고 있는 모양새가 되겠습니다. 단기적으로 폭등 가능성이 나오고 있는 봉크 되겠는데 올해 최소 500% 이상 상승 가능성이 나오면서 많은 분들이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두 가지 호재가 있습니다. 첫째는 lockup 일정 해제에 대한 이슈고 이때 엄청나게 폭등 랠리를 이어갔죠. 두 번째는 코인 토큰 소각에 대한 이벤트입니다. 엄청난 폭등들이 이어지는 만큼 오늘 영상 집중해서 보시고 도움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운영하는 코인 투자자 소통방 운영 중에 있습니다. 현재 1088명이라는 소중한 분들이 함께하고 계신데요. 서로 각자의 의견들을 나누면서 종목 소통을 하고 있지만 제가 종목 추천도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100% 무료로 종목 추천드리면서 수익 보실 수 있는 타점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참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료 문자 소통방 소통이라고 두 글자 찍어주시면 되겠는데요. 소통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신 분들께 참여하실 수 있는 카카오톡 링크와 참여하실 수 있는 비밀번호 드리고 있으니까 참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추석을 앞두고 최소 500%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바로 두 가지 이벤트가 있는데, 자, 한 가지는 코인 소각이라는 이벤트입니다. 코인 소각이란 일정 물량을 없애버림으로써 시장의 공급량을 줄임으로써 가격을 급등시키는 원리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도 코인 소각 이벤트가 있을 때마다 최소 500%에서 3000% 이상 상승한 저력이 있죠. 이번에는 보여주기식 물량들이 아니라 실제로 유동량을 줄이면서 가격을 펌핑시키는 그런 작업들을 하는 세력들의 매집들의 평가가 되고 있는데요. 또한 두 번째 이벤트는 lockup이라는 이벤트입니다. lockup이라는 것은 코인이 만들어질 때부터 팔지 못하는 물량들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이 물량들이 시간의 지남에 따라서 세력들과 재단에서 물량들을 던져버립니다. 그러면서 최소 500% 이상 상승하는 코인들이 쏟아지고 있죠. 자, lockup에 대한 정확한 이슈입니다. lockup이 되기 전에는 상승하는데 최대한 재단에서 가격을 끌어올리는 작업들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재단이라고 생각해보세요. 가격을 최대한 높게 형성하면서 비싼 가격에서 팔기를 원하겠죠. 뒤늦게 lockup 해제가 되는 순간 가격은 곤두박질 치면서 하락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자, 이것을 모르는 개인 투자자들은 결국 여기서 많은 피해를 입고 있는데요. 매년 해마다 반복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명한 투자자들은 이 밑에서 lockup 해제되기 전에 일정들을 받아보면서 큰 수익을 나올 수 있는데 무려 500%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이 시장에 쏟아지고 있죠. 자, 실제로 리플에서도 lockup 해제가 있었습니다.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리플 대규모 lockup 해제를 하면서 시세 조작에 대한 폭로를 하면서 가격 급등시킨 적이 있죠. 자, 리플은 2025년 2월 800원에서 단숨에 5,000원이라는 가격을 주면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았죠. 하지만 가격이 이미 올라간 상태에서 개인들은 뉴스 보고 탔기 때문에 가격이 곤두박질 치는 현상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정보 이꼴 결국 돈인데요. 수익을 보려면 정보가 빨리 받아보시는 게 중요하겠죠. 무려 시바이누는 15,000%가 상승했는데 400만원 투자해서 1조 원 벌었다. 17억 원 벌었다. 900만원 투자했는데 7조 원 벌었다. 이런 기사가 쏟아지는 것만큼 밈코인이 이 혜택을 톡톡하게 보고 있습니다. 자, 뿐만 아닙니다. 소액 투자도 가능한데요. 4만원 투자했는데 700억 원이 되었다. 무려 로또를 10번 이상 맞은 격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대박 투자 코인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 이유죠. 인생 역전 코인을 원하신다면 영상 끝까지 보시고 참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준비한 게 있습니다. 2021년도 무려 9일 동안 7000% 이상 상승한 코인이 있습니다. 자, 이 코인을 눈여겨보셔야 되는 이유는요. 이번 24년도와 25년도 세력들 매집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차트는 속일 수 있지만 거래량은 속일 수가 없습니다. 이 거래량들이 펌핑이 되면서 세력 매집이 되는 것을 확인이 되었고요. 이번에는 최소 5000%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코인들 제가 여러분들께 조건 없이 알려드리는데요. 자, 구독 한 번씩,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매수 매도 타점 알려드리고 재단 목표가, lockup 해제 일정 및 자료, 비공개 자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비공개 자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제 개인 연락처로 소통 두 글자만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금전 요구나 가입 권유 절대 하지 않으니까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그냥 안심하시고 들어오시면 되는데요. 자, 문자로 소통 주시면 달리 뭐 물어보지도 않습니다. 카카오톡 소통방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와 비밀번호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참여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소 5000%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 쏟아지고 있죠. 시장은 정보 싸움입니다. 정보를 빨리 받아보시는 자만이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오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소식으로 뵀으면서 소통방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